그리고 곧바로 2부. 1부는 로마 토탈워 율리우스 가문의 시작이라고 붙이면 되겠네요.
Sir!
2부는 바타비움 획득 후 남알프스 5도시 체제 확립? 아, 뭐 귀찮아.
Sir!
빨리빨리 해, 빨리빨리.
Attack! Victory!
<clears throat>
Attack! Besieging settlement, sir!
아, 이거 때리지 말고 얘 때려야지, 야.
Settlement under siege, sir! Imperator, engage the enemy!
얘 때려, 얘 때려.
The siege is broken!
자, 공격해줍시다.
Prepare for battle!
좀 유리한 전투는 자동 전투 돌리셔도 되고, 이게 조금 나는 직접 전투가 더 재밌다, 아니면 뭐 좀 힘들 것 같다 그러시면 직접 전투 돌리시는 게 더 편해요.
The seer has been consulted, but his vision is cloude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날씨 좀 풀리면, 아니, 풀렸나?
Today we make our own destiny, then!
풀렸네. 눈보라가 휘날리면 이게 안 보이거든요. 지금도 안 보이긴 안 보이는데. 자, 돌격.
The ferryman will be busy today.
증원부대 오기 전에 빨리 빨리 끝장 봅시다 이거.
The enemy have brought more men to the fight.
아, 기병 깡 던지는 거 너무 심하다. 자, 필름 던지고 들어가서 초반에 후딱 정리합시다 이거. 이 왼쪽에서 이거 오는데 이거 오기 전에 끝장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기 전에 이거 정리하고 위에 것까지 다 보면 되겠죠. 자, 일단 창 던지면 반작 아작납니다 이거. 이건 아작났나? 일단 장군 부대가 중기병이니까 경기병을 쉽게 잡겠네요. 이건 됐고, 싸워 싸워 싸워. 오, 깡보형 좋습니다. 하스타테 1에서 좋아요. 좋거든요. 그리고 쫓아가던 장군 기병대를 돌려서 이 뒤를 쳐줍시다. 도망 못 가게.
The enemy show their The gods be praised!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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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해. 아, 나이스. 적장군 죽였네요.
The enemy general is dead!
이러면 사기 깎입니다.
His men know their doom approaches!
오케이, 일단, 야, 쫓아줘, 쫓아줘, 쫓아줘. 정렬. 정렬해, 정렬, 정렬. 뛰어. 걸릴 때가 아니야, 뛰어. 아, 공병대 여기. 아, 좋습니다. 적장군 한 명 죽였고, 뭐, 스무스하게 들어가네, 이번엔. 갈리아 세력과의 결투죠. 일단 애들 체력 좀 회복시켜줍시다. 그런 다음에는 자동 사격 모드 켜놓고, 들어오면 창 던지고, 창 두 번쯤 던지고, 싸우면 뭐, 스무스하게 이기겠네요. 이게, 갈리아 전투부대가 <laughs> 어쩔 수 없이 하스타티한테 발려요. 예? 하스타티가 진짜 좋거든요. 효율 좋지. 효율 진짜 좋습니다, 하스타티.
좀 걱정이라고 하면은 걱정 없네. 자, 전투 들어갑시다. 야, 안 던지냐? 던지라고. 아, 이놈들은 돌격전만 던지는 거였나? 돌격 명령을 내려줘야지만 창 던지는 놈들이었나, 이놈들이? 아닌데? 야, 경보병밖에 없고 여기 중기병, 여기도 중기병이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건 발라먹었다. 이건 발라먹었다. 일단 전선을 형성하고 기병으로 뒤를 치는 작전 좋습니다. 이걸 운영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이. 이런 식의 막전투는. 안녕하세요. 야, 이거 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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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 기병 뛰어. 잠시만요. 에라이. 안녕하세요. 어쨌든 왜 로마 토탈을 하냐 그러면, 제가 로마 토탈의 팬이었습니다.
The enemy general flees. Press forward so the spirit of his army is broken too.
근데 게다가 이번에 스팀에서 지역락이 풀렸습니다.
The enemy general is slain, and now his men fear us.
로마 토탈워 시리즈가 전체적으로 그 한국에서는 왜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한국에서는 못 사게 됐었거든요.
It is time to press the attack.
근데 전체적으로 지역락이 풀리고 일단 전투 계속하면서 도륙 냅시다.
The enemy show their true virtue. They are not soldiers, only frightened rabbits running from our men.
최대한 많이 죽여줘야죠. 자비 따위는 없습니다, 저희한테. 무적의 사륙의 로마 군단 모조리 죽여버립니다. 아, 예. 물론 이놈들도 돌아갈 가정이 있고 그렇겠지만 제 할 바는 아니죠. 적당히 여기서 끝내줍시다. 아, 좀 더 죽여, 좀 더 죽여. 더 죽여야 되는데. 이거 죽이고 그대로 옆으로 돌아서 이거 또 죽이면 완벽. 와우. 아, 완벽하게 죽였네요. 도륙을 냈습니다. 전투 종료. 와우, 잘 싸우네요. 오, 놀랍습니다.
Victory!
이거는 거의 영웅적 승리죠.
Imperator.
이건 뭔 명백한 승리지 뭐.
Orders?
자, 여기 이제 쳐줍시다.
Imperator, we can't do that, sir. Prepare for battle. Besieging settlement, sir.
<clears throat> 됐고.
Settlement under siege, sir.
아, 왜 좋네요.
Aye, Captain.
이게 방송에 제목을 붙이는 게 좋겠네요. 재밌겠네요, 이게 더. 제목까지 붙이려면 좀 창의력을 요하는 작업이긴 한데 또 재미를 위해서 방송 보고, 아, 이게 제목이 또 재밌어가지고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Orders?
율리우스 가문. 일단 이 정도 시작하고 있습니다. 율리우스 가문 초반에는 일단 다른 가문은 모르겠는데 율리우스 가문은 초반에 좋아요. 다른 로마 가문은 모르겠는데 초반에 좋습니다. 율리우스 가문이. 네, 진짜 좋아요. 아, 그리고 현실 반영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결혼시키면 전부 다 대리 사이입니다.
General!
딸들은 전부 다 대리 사이로 들어와요.
Attack! Settlement under siege, sir!
자, 이 정도면 됐고, 자, 오케이. 턴 끝냅시다. 아, 셀레우코스. 셀레우코스랑 카르타고가 코끼리의 그거죠. 코끼리 팩션. 재정이 좀 더 아작나고 있긴 한데 뭐 괜찮죠 뭐. 자, 이제 콘토스.
General!
콘토스 출격의 시기입니다.
Imperator! Imperator! March! No more moves, sir!
이거는 세율 좀 낮춰주시면 공공질서 올라갑니다. 걱정 마세요. 공공질서 좀 아작난다 그래서 끝나는 건 아니거든요.
Imperator! Orders?
콘토스를 1로 1위로 보내서 부대장.
Forward! Imperator! Leading the army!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Onward! Merging armies! No more moves, sir!
<coughs> 이대로 메디올라니움까지 먹어주고
General! You're on. Without delay. Out of moves.
율리비우스, 플라비우스, 율리우스는 본토로, 수도로 돌아가자.
General! Sir! Forward!
그리고 루키우스는 이쪽으로.
Orders? Onward!
그리고 웬만한 도시는 직접 관리합시다. 그게 더 낫거든요. 다 꺼, 다 꺼. 뭐 주면 됐고, 트리알리는 여기다 합치자.
Imperator! Onward!
하스타티?
Imperator! Orders?
여기 병사 없어도 될 텐데? 이게 사람이 적으면 병사 없어도 되거든요.
Orders? General!
사람이 많으면 병사가 좀 있어줘야 되지만.
Forward!
아닌가? 맞네, 맞네. 없어도 돼. 그리고 파타비움 점령전.
Sir! Attack!
1055명인데 이거는 그냥 자동 전투합시다. 여기는 살푼시 점령.
Victory! This land is Roman! Orders?
<clears throat> 좋네요. 그리고 뭐 장벽 같은 거 수리해주고, 일단 길. 모든 길은 로마로 라는 말이 있듯이 길부터 지어줍시다. 물론 뭐 코딱지만 큰도 상관없는 거긴 한데. 세율, 오케이. 세율 높여, 세율 높여. 아, 역시, 예? 유능한 경영자가 들어와야 됩니다. 유능하니까 이거 보세요. 아까 전에는 그 세율 낮춰야 되는데 이젠 세율 높여도 되는 수준까지. 와우, 역시 유능. 능력이 최고네요, 역시. 세율도 높여주고. 안녕하세요. 일단 원로의 임무 성공. 로도스 투석병.
이거 용병이잖아. 아니, 유지비 200짜리를 보내? 물론 뭐 고수 플랜 아니까 유지비 200짜리 있으면 상관없다만 띄워야지.
Imperator! General!
용병부대는 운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게 용병부대는 재보급을 할 수가 없고 죽으면 끝이거든요. 그냥 비싸기만 비싸고.
Sir! Aye, Captain.
용병부대를 보내준 원로원 놈들은 쓰레기, 아니, 예, 꽃놈들입니다.
Yes, Captain! No more move, sir!
<clears throat> 오우야, 여기서 기병이 생성되네요. 로마 기사 이거 좋습니다. 돌격 보너스가 좀 있고, 뭐 방어 일단 뽑자. 뽑고 보자. 뽑고 보고 스무스하게 턴 넘기겠습니다. 자, 로마 토탈워는 지금 저기요? 저기요? 아니, 세게스타 사람 병력 다 뺐다고 뺏겼네.
Imperator! Orders!
자, 저기로는
General!
니가 와봐.
Onward!
몇 명이나 있나? 아이, 저거는 이건 퀀투스 가야겠다.
General!
자, 퀀투스로 이거 때려줍시다.
Prepare for battle! Besieging settlement, sir!
직접 전투를 해도 되고 자동 전투를 해도 되는데, 이거 얘는 기병, 아, 이거 직접 전투 돌립시다. 애매모호한 전투는 직접 전투로 끝장내는 게 더 이제 좋죠. 그리고 그렇게 고수가 아니다 보니까 또 너무 고수에 맞춘 훈수 플레이는 저한테 좀 부담됩니다. 자, 일단 전투합니다.
The seer can offer no... Unit! Unit! Await my orders!
여기는 장벽이 없으니까 <laughs> 그냥 들어가면 돼요. 자동문입니다. 자동문. 이렇게 하고, 오케이.
Slingers of Rome!
내 보병분대를 앞세운, 오케이, 전투 시작. 뭐 설명을 해. 그냥 가면 되지.
Gods be praised! The reinforcements are here!
그냥 이건 그냥 깡 돌격 감인데, 이거는.
Send them to fight! Dishearten the enemy!
보병 하스타티는 뛰고
Slingers of Rome!
용병부대는 뛰고. 오케이, 오케이. 이번 여기다 창 던지고, 기병부대는 뒤로 돌아서 뒤통수를 치는 기초작전이지만 뭐. 자, 창 던지고 하스타티의 아이덴티티 창 던지고 돌격합니다. 데미지 진짜 좋아요 이거. 여기서 창만 던지고 있는데도 벌써 부대가 반토막. 아, 하스타티 매력 진짜 좋죠. 로마 뭐야 이거. 아, 그리고 그 기병 돌격시키는데 앞에 보병 있으면 좋지 못합니다. 이게 나름 현실성 부여를 한 건지 팀원이 말에 깔려 죽거든요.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조심하시라고. 그리고 이렇게 로마 토탈워 10년 전에 나온 게임을 왜 하고 있느냐 라는 그것도 질문도 있었는데, 아니 질문 없었나? 그건 중요하지 않고, 저 로마 토탈 진짜 좋아합니다. 그래서 하고 있어요. 오케이, 여기 집결. 여기 집결한 다음에 저 광장을 먹으면, 광장을 먹은 후 일정 시간 버티면 이 공성전에서 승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예, 승리가 되는 거죠. 그 외에는 그냥 부대를 싹 다, 저쪽 부대를 싹 다 죽여도 되고, 그 정도? 자, 일단 빨리 오게 3배속. 자, 좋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렇게 그 창대 가다 보면 체력 게이지 있거든요. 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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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뭐야 이건? 또 뭐냐 갑자기? 말하고 있는데 들어온 거 좀 아니잖아. 아, 궁병부대가 기병부대한테 습격당한 상태면 좀 아프죠? 이게 병력 상성이 있긴 있는데 확실히.
The gods be praised!
에?
The enemy general is dead!
여기 왜 들어온 거지?
His men know their doom approaches.
여기 왜 들어온 거지? 아무래도 뭐 그냥 스무스하게 점령하면 되겠네요. 갑시다. 아, 기다려 기다려. 마지막 마지막. 네, 쉽시다. 애들 체력이 있어야지 잘 싸우니까. 애들 좀 쉬게 해주고, 여기는 뭐 그냥 하스타티로 창 던지다가 그냥 뚫으면 되겠네요. 진격. 뭘 뭐 기병으로 비행 돌아서 치고 그럴 필요가 없죠. 그냥 하스타티로 창 던지고 그냥 원거리 공격 좀 하다가 그냥 들어가서 때려주면 되겠는데 뭐. 뭐야, 얘는 어디로 던진 거야? 아, 건물에다 던지냐? 누가 건물에 던진 거 아닐까? 오케이, 자, 하스타티 돌격. 뭐 이상한 짓 하긴 했는데 뭐 상관없죠 뭐 이 정도. 와, 멋있네요. 필름 던지는 거 이거 멋있습니다 역시. 와우. 로마 병사가 진짜 멋은 있습니다. 물론 코끼리가 최고긴 한데 이게 로마 병사들도 로마만의 멋이 있죠. 다음 패션은 뭘로 해볼까? 네, 기병으로 뒤에서 슬쩍 쳐주면 스무스하게 정리되네요.
The enemy All Rome will be amazed at such a victory!
전투 정리합시다 여기서. 90명이나 죽었어?
The day is ours!
어디서 많이 죽었지? 팀킬을 많이 당한 것 같은데.
예, 이상한 짓 해가지고. 뭐 보이긴 보입니까?
Victory! This land is Roman!
여기는 속주 점거합시다.
Sir!
그리고 이거는 수비대.
Imperator! Orders?
나머지는 뭐, 자,
March! No more moves, sir.
에이, 병사층에 빵꾸가 나가지고 하스타티는 여기 도시에 들려서 한번 수리하고, 아니 수리라고 해야 되나 그거는? 한번 재모집하고 갑시다. 그리고
Imperator!
얘는 기병 한 분대, 아니 보병 한 부대네.
General! Orders?
공격.
Prepare for battle!
기병 두 부대만 있으면 보병 한 부대 놀려먹는 껌이죠. 그 부대를 이렇게 양쪽으로 나눕니다. 두 부대로 나눠서 한 부대로 이렇게 들어간 척 하다가 뒤에서 훅 때려주면 문제 전혀 없죠.
Why fear when there is glory to be found? Now, fight!
오케이, 오케이. 날 좀 밝았다.
Units! Units! Order! Units! Units! Forward! Units!
<clears throat> 자, 돌격.
General!
스무스하게 정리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힘의 균형이 팽팽하다고는 하는데 문제 전혀 없죠. 장군 부대로 깐족대되고 돌격 진영에 있는 기사로 돌격이 되고. 오케이, 이걸로 돌격하자. 자, 이제 돌격하면 이게 얘네들이 방향 돌려요. 저렇게. 그럼 이제 뒤에서 또 장군 부대가 돌격하면 이거는 스무스 정리되는 거죠.
The enemy army is in flight.
다 죽여줘.
Pursue them and drive them from the battlefield.
이거 뭐 정리하려고만 한다면 기병 한 부대로도 정리가 됩니다. 근데 완벽한 정리에서 기병 두 부대 들고 온 거죠. 훈련도 시켜줄 겸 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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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해 빨리. 자, 정리했네요.
This is...
로마의 사륙자. 좋습니다. 일단 메디올라니움까지 먹어줘야지 2부 끊을 분량이 생기는 건데, 비비우스 율리우스 별 하나 늘어났습니다.
Sir! Imperator!
이런 식의 전투를 반복해줘서 계속해서 별을 늘리고. 야, 첩정교.
Your Honor, spying.
누구 있어? 뭐 있어? 보병 두 부대? 기병 한 부대, 보병 한 부대?
Orders? Orders?
이거는 바로 또 점령 가도 되겠는데?
Imperator! General! Orders? Attack! Besieging settlement, sir! Settlement under siege!
Sir! Sir!
오케이, 오케이.
Forward! Merging armies.
곧바로 메디올라니움 털어.
Prepare for battle. Settlement under siege, sir!
저건 잡아야 된다.
Orders, General! Orders, orders, General!
아, 근데 잡을 부대가 없네, 저거는. 아쉽지만 살려주도록 하지. <clears throat> 아, 좋습니다. 길도 깔렸고, 일단 세율 낮춰서 공공질서 맞추고, 뭐 여기는 케레스. 아니야. 질서? 오케이. 주피터. 파타비움도 인구수 좀 있네요. 여기도 인구, 여기 인구 좀 없네. 파타비움 인구 성장률 왜 이래? 농업 수준 와우. 파타비움이 비옥한 토지가 맞나 보네요. 파타비움에. 그건 좋은 징조입니다. 보면 뭐 척박한 땅, 비옥한 땅. 파타비움이 베네치아니까 싹 다 비옥한 땅이네. 그냥 근처는. 이제 여기는 뭐 그냥 장난 아닌데? 여기 뭐 나는 거 뭐 있어? 이거 뭐 어떻게 보더라 이거? 파타비움. 건물 열람창. 아니야. 이거 어떻게 보더, 아, 기억이 안 나네. 속주 세부사항 보기. 속주 교역품. 파타비움에서 나는 게 없네. 없네.
General!
괜히 까불었네. 뭐 나는 줄 알았더니 아무것도 안 나.
Sir!
뭐 세게스타. 농지 지어주고. 아리미눔에는 항구. 항구를 통한 이게 해상교역. 오케이. 돈 벌리겠고. 뭐 메디올라니움까지 점령하고 2부도 끊겠습니다. 아, 야, 이건 아니잖아. 에이, 싸우면 금방 이기지 뭐. 별이 자동전투에만 영향을 주지 직접 전투에서 뭐 그냥 싹 그거거든요. 바보입니다, 바보. 이기는데 물이 전혀 없어요. <laughs> 물이라고는 코딱지만큼도 없는데? 왜 덤비는 거지?
Today,
시작. 일단 숲에 숨을까? 아니야, 남자답게 공격 들어가자.
Units! March!
아, 기병. 기병부대는 숲에 숨겨서 돌격시키고, 남자답게 공격하는 척 하면서 기병부대를 여기서 부악하고 튀어나와서 썰어버리는 작전. 오케이, 자, 전투 돌격.
The enemy have brought up reinforcements in a pathetic attempt to save themselves.
한 부대밖에 없네, 저기는. 저거 빨리 정리하고 뒤에 저것도 정리합시다. 아, 기병 이 부대는 좀 쉬고.
아, 좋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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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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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좋았어. 던지고, 이게 흔들리는 탐을 타서 들어가면 되는 건데 왜 안 되냐?
The enemy show their true virtue.
오, 스무스하게 정리는 됐네요.
They are not soldiers, only frightened rabbits running from our men.
뭐지? 죽으러 온 건가? 자, 저까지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뭐 문제라고는 코딱지만큼도 없네요. 아, 이거 나머지 이거 몇 기? 두 기? 세 기? 두 기! 일단 쫓아가서 정리해줍시다. 아, 뭐 놓쳤다. 에이, 아깝다. 아깝긴 했죠. 자, 마저 해봅시다. 적군 장군도 죽였고 많이 많이 죽였네. 일단 다시 진영 짜고 벨리테스. 자, 기병 두 부대가 뒤로 돌아서 습격하는 입장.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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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습격! 저것도 끊어, 저것도 끊어, 저것도 끊어. 아니, 저거 끊어, 저거 끊어. 어디 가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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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The enemy army is in flight.
자, 싹 다 도륙냅시다.
Pursue them and drive them from the battlefield.
아, 좋습니다. 방패로 적을 부셨네요. 역시 로마. 그러면 다음 팩션은 그리스를 해도 되겠죠. 그리스의 스파르타 300을 연상시키게 하는 뭐였더라? 팔랑크스 장창병. 멋있죠, 확실히. 확실히 남자의 야야야야, 제대로 찍었네. 한 명 남았는데 저걸 못 죽였죠. 자, 마지막 부대까지 다 죽였습니다.
This is
좋아, 좋아. 다 죽였구만, 결국은. 스파르타의 항구를 봉쇄하라고? 야, 스파르타가 저기 있는데 이걸 항구 봉쇄하러 가라고? 하여간 진짜 영론,
Ready to sail.
양론 놈들이 이게 무슨 뭐 원론이야, 양론이 지금.
Set sail! Out of
하여간 늘다리들이 저 박혀가지고 아우 씨, 마음에 안 드네요. 수도가 어디였더라?
아물리우스 율리우스 성년식. 오. 타고난 지도자, 성문사수, 서저판에 뭐 검소. 그게 좋아. 피를 즐기지 않은 뭐야 저거는. 살짝, 살짝 애매모호한 놈인데 이건. 자, 여기까지 점령하고 네, 종료합시다.
Sir, prepare for battle.
14명 있는 이런 상태는 그냥 자동으로 돌려야지.
Victory! This land is Roman!
북주 점거. 자, 와우, 좋습니다. 북이탈리아, 그러니까 이게 북이탈리아 다 5도시의 체제가 완성됐네요. 이게 바로 로마의 그거죠. 로마의 아이덴티티. 예? 이 5도시야말로 로마가 살아가는 그겁니다. 이거 짓고, 얘도 길 깔고, 아, 길 깔려있네. 성소는 역시, 오케이, 이걸로 짓자. <clears throat> 여기서 파스텔도 나오네? 오, 좋아, 좋아. 아레티움은 역시 수도니까 수도의 역할을 해줘야겠죠? 대장간? 주피터? 대장간. 이렇게 대장부터 진짜. 자, 좋습니다. 외교 정보는 됐고, 건축 보고서도 됐고, 도시가 5개밖에 없지만 이 도시야말로 로마의 핵심이죠. 럼 아니지. 럼 좋아. 자, 우! 좋습니다. 로마 토탈워 1시간 가까이 했네요.